안녕하세요. 알아야 불로장생이라는 주제로 오늘 나레이션을 맡게 된 배려이노베이션 대표 함대식입니다. 어, 배려이노베이션은 제주에 위치한 바이오 벤처 회사이고요. 칠 년 동안 저희는 이 물질에 대해서 연구하고, 어, 개발하는 데 음, 전력을 했던 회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어, 공부하게 될 이 물질은 음, 우리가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어, 물질로서 어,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어, 또, 음, 접할 수 있게 되고 또 연구, 어, 공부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알아야 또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오늘, 어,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 장수하기 위해서라면 음, 꼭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어, 우리가 젊었을 때, 음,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어, 산소 공급이 세포에 잘 되고, 그래서 세포가 괴사하거나 또 뭐, 어, 유전적인 음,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는 많지 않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질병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물질만 우리가 찾는다라고 하면 그 물질을 우리는 불로장생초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나갈게요. 어, 우리가 혈액순환, 혈액순환 하는데 그 혈액순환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이에요. 어, 적혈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적혈구 안에는 헤모글로빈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헤모글로빈은 산소 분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세포에 산소를 공급해 주어서 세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일이에요. 근데 젊었을 때에는 이 세포 분열도 잘 일어나고, 음, 세포가 면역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 어, 산화되는 경우들이 많지 않은데, 왜 나이가 들면서 세포가 산화가 잘 이루어지고 세포가 건강하지 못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될까? 그 이유는 바로 이 적혈구가 세포에 산소를 공급해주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적혈구가 그러니까 어, 우리 그 일상에 꼭 필요한 물건들을 실은 화물차라고 본다면 이 혈관은 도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도로가 망가지면 화물차가 거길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일상에 필요한 그런 물건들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들은 어, 세포들은 노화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적혈구 안에는 어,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이 이억 팔천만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음, 헤모글로빈 하나당 네 개의 산소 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혈구 하나에 십일억 개의 산소 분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적혈구가 어, 세포에 산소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는 혈관을 잘 통과해서 또 모세혈관까지 잘 통과해서 세포에 산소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죠. 만약에 적혈구가 어, 혈관을 통과하지 못하거나 모세혈관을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세포들이 산소 공급을 받지 못해, 못해서 괴사하기 시작하죠. 어, 그 음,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당뇨발이에요. 당뇨발은 세포들이 괴사하기 시작하면서 썩기 시작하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 장기들도 마찬가지고요. 어, 우리 관절염이나 이런 염증들의 원인 역시 어, 세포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자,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clears throat> 적혈구 크기는 팔 나노미터 정도예요. 근데 그 적혈구가 통과해야 되는 모세혈관의 크기는 십 나노미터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모세혈관을 적혈구 하나가 간신히 통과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데, 나이가 들면 이 모세혈관의 크기가 줄어들어요. 또 그러한 문제 외에 적혈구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덩어리 져서 이 혈전이라고 하죠. 그렇게 되면 이 모세혈관이나 이 혈관조차도 통과하지 못하게 되죠. 그렇게 이제 그 적혈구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엉켜서 덩어리가 되는 걸 혈전이라고 하는데, 그 혈전을 유발하는 단백질이 트롬복센이라는 단백질이 있어요.
이 트롬복산이라는 단백질이 젊어서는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다가 노화가 되면 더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원인 역시 어, 세포가 음, 산소 공급을 잘 받지 못해서 산화되면서 음, 그 안에 있는 핵염기들이 서열이 바뀌기도 하, 바뀌어서 어, 잘못된 아미노산을 만들게 되고, 그 잘못된 아미노산이 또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이 혈전은 트롬복센이라는 단백질이 이제 혈전을 유발하게 되는데, 예, 혈전뿐만이 아니라 염증까지도 이런 음, 잘못된 단백질들이 어, 유발시키게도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세포가 노화하면서 유전자의 핵염기 서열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이토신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티민이 들어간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뭐 lamin A라는 단백질을 만들어야 세포막이 건강한데 프로제닌이라는 단백질이 만들어져서 세포막이 오히려 산화에 약한 구조가 되기도 하고, 어, 이런 현상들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음, 어, 이제 계속 노화가 급속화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혈구가 모세혈관을 통과하지 못해서 세포가 괴사하고 노화가 진행되는데, 그러면 이런 현상들을 억제할 수 있는 물질을 찾는다면 우리가 이제 불로장생초를 찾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어, 음, 복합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혈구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엉, 엉켜서 덩어리가 되는 현상, 그러니까 혈전이 되는 현상을 막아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고요. 두 번째는 모세혈관이 작아져서 오히려 적혈구 하나조차도 통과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방지하는 것. 그러니까 모세혈관조차도 이완시켜서 적혈구가 산소 공급을 세포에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이렇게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문제 중에 하나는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어, 루이스 이그나로 박사하고 푸르코트 무라드 박사 뭐 이렇게 세 분이서 발견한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물질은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혈관을 이완시켜주는 어, 신경 전달 물질인데, 이제 이분들이 그 물질을 규명하고 이 물질이 혈관을 이완시켜주더라라는 걸 규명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는데요. 어, 이 혈관을 이완시켜주는 이 물질에 대한 어, 실마리는 이때 찾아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그 산화질소에 대한 음, 규명을 하고서도 우리가 여태까지 상용화시키지 못했던 건 이 산화질소라는 거는 어, 어, 금방 발현이 되면 어, 일 초에서 사 초 내, 사 초 이내에 어, 사라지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이런 물질들을 우리 인체에 공급하는 방법을 찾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에는 산화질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산화질소를 공급해 줄 음, 그런 필요성이 좀 많지는 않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이 산화질소 합성 효소가 줄어들면서 산화질소도 줄어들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이 산화질소 공급은 더 중요해지는 거죠. 여태까지 많은 과학자들이 산화질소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 산화질소를 어떻게 하면 우리 인체 내에 주입할 수 있는지, 음, 인체 내에서 산화질소가 오랫도록 어, 산화질소를 공유해 줄 수 있는 공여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설하정이에요. 이 우리가 이제 심장질환이 있는 분이 어, 이 가슴 통증을 느낄 때 이제 이거 이 현상은 혈관이 협착해서 세포 공급, 세포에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세포가 괴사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이제 산화질소 공여체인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걸 혀 밑에 넣게 되는데, 이 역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산화질소는 발현이 되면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이 혀 밑에 넣은 그 산화질소 공여체가 다 닳아 없어져 버리면 더 이상 산화질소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 그 시간이 이제 한 시간 정도라고 어 이제 하는데요. 어 근데 그 이제 혀 밑에서 그 설하정은 한 오 분 안에 벌써 다 녹아서 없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 이 어, 니트로글리세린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음, 네, 혀 밑에 넣어야 하는 그런 문제가 있긴 한데 부작용 때문에 어, 계속적인 복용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이 설하정을 입에 넣고 얼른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든가 이제 어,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점을 해결한 회사가 이제 저희 배려이노베이션이었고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한 것을 어, 대한심뇌혈관질환학회에 발표를 해서 우수상도 받았고, 또 이제 펄스 오브 아시아라고 하는 국제 혈관질환학회에 발표를 해서 베스트 어워즈를 받기도 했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물질은 이제 산화질소 공여체이고요. 어, 니트로글리세린보다 어, 니트로셀린은 니트로, 니트로글리세린은 이제 어, 한 시간 정도 지속적으로 산화질소를 공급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개발한 베타레반은 음, 이십사 시간 어, 지속적으로 산화질소를 공급할 수 있어서 앞으로 음, 뇌경색이나 아니면 심근경색 같은 경우에 음, 또, 어, 심혈관 질환에 이제, 음, 어, 스텐트 시술 같은 것을 음, 예방하고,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는, 음, 그래서 이제 이걸 복용하게 되면은 혈관이 이완되기 때문에 스텐트 시술을 받지 않아도 되게 아, 되었습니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혈관만 이완시킨다고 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혈관이 이완되어도 어, 혈전이 그 혈관을 통과하지 못할 정도로 커진다면은 어, 또 적혈구가 이제 세포를, 아니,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데, 어, 저희가 개발한 이 물질은 어, 트롬복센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혈전을 유발하는 그런 단백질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들어 줍니다. 네, 이런 현상들은 음, 처음 있는 현상이었고, 아직까지 저희도 논문을 발표하고 연구를 계속하고 동물 실험을 하고 임상을 앞두고 있어서 어, 앞으로 이제 이게 현실화, 이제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긴 합니다. 어쨌든 이것은 천연 물질이기 때문에 음, 저희가 식품으로도 어, 이제 상용화가 가능해서 어쩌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일찍 상용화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은 이 물질은 이제 어, 헤모글로빈처럼, 헤모글로빈은 이제 활성산소를 포집해서 배출하는 역할도 하는데요. 어, 우리가 개발한 이 다당체 베타레반 역시 활성산소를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음, 억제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결론을 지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불로장생을 위해서 해결해야 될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었죠. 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 혈전이라는 것을 억제해야 되고 어, 또 이제 적혈구가 어, 잘 세포에 산소를 공급할 수 있도록 혈관을 이완시켜 주어야 하는 이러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음, 저희는 그 두 가지 문제점을 다 해결을 해서 어쩌면 우리가 건강 백세나 아이고 어, 약을 최소화하면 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는 음, 의학자도 아니면서 어, 이러한 물질을 개발해서 또 국제적인 어, 심장질환 학회에서도 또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이제 베스트 어워드를 탄 것은 음, 굉장한 음, 이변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덤으로 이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당뇨발 같은 경우에는 어, 적혈구가 이제 모세혈관을 통과하지 못해서 세포가 산소 공급을 못 받아서 세포가 괴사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인 것처럼 음, 우리 인슐린을 분비하는 이제 췌장의 베타세포라고 있는데 이 베타세포가 이제 산화되면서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이제 산화되면서 팽창하다가 터지게 되는데 이 베타세포를 다시 정상으로 돌리면서 다시 인슐린을 분비하게 만드는 아, 그런 현상을 이제 동물 실험을 통해서 검증이, 검증을 했고, 또 더군다나 이제 우리 어, 당뇨 환자들이 먹는 메트포민이라는 약이 있는데, 예, 메트포민보다도 어, 더 적은 양으로 더 좋은 효과를 낸다라는 것을 검증을 했어요. 어, 이 논문은 이제 어, 우리 어, 천연물 가지고 어떻게 어, 베타세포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느냐라는 어, 논문이고, 이제 그래서 음, 이런 현상들이 이제 앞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될 거고, 지금은 단지 당뇨에 관한 어, 논문이 이제 게재가 됐지만, 이제 요번에 면역에 관한 논문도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채택이 돼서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음, 저희가 이런 물질을 개발하게 된 건 미생물 덕분이에요. 저희가 그 셀룰로스를 분해하는 데 탁월한 미생물이, 음, 이제 우리가 특허를 받은 미생물이 있었고, 그 미생물이 베타레반이라는 물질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이 베타레반은 미생물이 만드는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음, 프럭탄 어, 연결고리로 이제 프럭토스죠. 프럭토스가 연결 연결되어서 프럭탄이라는 물질이 생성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베타닌이 수소 결합되어 있는 것과 같은 이제 물질입니다. 기기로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그 베타레반을 전자현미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되고, 어, 구성 성분은 이제 음, 질화붕소가 오십 퍼센트, 탄소가 사십 퍼센트, 산소가 칠 퍼센트 이렇게 어, 아주 심플한 어, 구성 음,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오프라인 매장을 제주에서 운영하고 있고, 어, 돌문화공원 어, 매표소 옆에 돌하르방 카페라고 저희는 그 카페를 운영하면서 이 베타레반이 함유된 주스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십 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네요. 아, 아무튼 끝까지 어, 시청해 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는 음, 홍익인간이라고요. 음, 그 이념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어, 부족한 면은 이제 서로 채워주는 열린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